안녕하세요, 분홍비입니다. 첫 번째 영상을 뭘로 할지 고민 고민하다가 따뜻한 봄날 나들이 할 때 하기 좋은 로즈핑크 메이크업을 준비했어요. 너무 핑크핑크한 건 부담스러운데 봄이니까 핑크 느낌을 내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 준비한 메이크업이에요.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저는 지금 선크림 단계까지 마무리한 상태이고 그 위에 이니스프리 미네랄 메이크업 베이스 1호 복숭아 피치 색상을 발라줄 건데요. 얼굴 전체 말고 화사하게 밝혀주고 싶은 부위에만 소량씩 발라줄게요. 이 제품은 발림성도 좋고 촉촉하게 마무리되는 제형이에요. 베이스를 발라줄 때는 손등에서 양 조절을 충분히 해준 다음에 최대한 얇게 발라주세요. 물먹인 스펀지를 사용해서 두드려주세요. 저는 볼 부분이 꺼져 보이는 게 싫어서 꺼진 볼에도 발라줬어요. 다음은 맥 팔레트를 사용해서 다크서클을 밝혀줄 건데요. 컬러가 6가지나 돼서 피부톤에 맞춰서 커버하거나 밝혀주기 좋아요. 연어색을 사용해서 다크서클을 커버해줄게요. 다크서클을 커버할 때는 애교살 아랫부위까지만 커버해주시고 애교살 위까지 바르게 되면 눈이 작아 보이고 답답해 보이기 때문에 꼭 아랫부위까지만 발라주세요. 파운데이션은 두 가지 제품을 믹스해서 사용해줄게요. 에스쁘아 2, 더페 1의 비율로 발라줄 건데 참고로 저는 커버력보다는 피부결이 예뻐 보이는 베이스를 선호해서 이렇게 두 조합으로 정말 많이 사용해주고 있어요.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때 꿀팁 하나 드리자면 얇게 전체적으로 도포해준 다음에 최대한 많이 많이 두드려주시는 건데요. 내가 이 정도로까지 두드려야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이 많이 두드리시면 그만큼 지속력이 up up 돼서 수정 화장 횟수를 훨씬 줄이실 수가 있어요. 커버력이 좀 더 필요한 부위에 조금씩 덧발라줄 건데요. 처음부터 많은 양을 한 번에 올리는 것보다 소량씩 덧발라주는 것이 피부 표현도 예쁘게 되고 지속력도 올려주는 방법이에요. 컨실러로 넘어갈게요. 두 컬러를 믹스해서 피부톤과 맞춰줄게요. 에스쁘아는 살짝 매트, 루나는 촉촉한 편이라서 믹스해주면 컬러감과 사용감 모두 잡아줄 수 있어서 좋아요. 커버가 필요한 부위에 브러쉬로 소량씩 발라줄게요.
잔여량을 손등에 덜어내고 경계가 진 부분을 브러쉬로 살살 풀어줄게요. 좀 더 자연스러운 커버를 위해서 스펀지에 파운데이션을 소량만 묻혀 컨실러 부위에 두드려줄게요. 이때는 많은 양의 파운데이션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브러쉬 자국과 컨실러 경계를 풀어준다는 느낌으로만 톡톡 두드려주세요. 이렇게 커버하시면 경계는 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완벽한 커버를 하실 수가 있어요. 아까 사용했던 팔레트에 제일 밝은 컬러를 사용해서 다크서클을 한 번 더 밝혀줄게요.
여기서 포인트는 이렇게 삼각 다크서클이 있는 부분이 애교살 위에까지는 올라가지 않고 딱 요 브러쉬 모양대로 이렇게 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아까 스펀지에 파운데이션 묻은 부분 말고 깨끗한 부분을 사용해서 힘을 최대한 빼준 상태로 두드려줍니다.
다음은 메이크업 포에버 파우더를 이용해서 눈두덩이, 쉐딩, 블러셔가 올라갈 부분에만 소량씩 터치해줄게요.
이건 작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촉촉한 베이스를 사용했기 때문에 브러쉬를 쓸어준다는 느낌보다는 살살 눌러주듯이 파우더 처리해주세요.
커다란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게 광이 나는 베이스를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쓸어주면 브러쉬 결자국이 다 남아요. 그래서 꼭 이런 식으로
쓸어주지 말고 꾹꾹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Crease 현상 방지를 위해 아이 메이크업 전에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이렇게 한번 딱 뺐을 때 요만큼만 써도 남아요. 프라이머나 뭐 베이스 이런 제품들은 절대로 많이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살짝만 이렇게 묻혀가지고
소량만 콕콕 찍어서 잘 펴발라주세요.
이러고 나서 아이 메이크업을 해주시면 되는데 바로 올려주면 또 이게 밀리거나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마르는 시간이 필요한데 한 1분 정도면 충분해요. 저는 이게 마르는 동안에 쉐딩을 해주겠습니다.
쉐딩 브러쉬는 이렇게 커다란 브러쉬를 이용해서
제가 요즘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엠미미 쉐딩인데요. 이렇게 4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고 붉은기가 쫙 빠진 컬러라서 정말 활용도가 너무 좋아요.
이 전체적으로 전체 색깔을 다 써줄게요.
광대턱 헤어라인을 중심으로 쉐딩해줄게요.
요 두 컬러를 섞어서
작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노즈 쉐딩과 헤어라인을 한 번 더 잡아줄게요.
이런 뾰족한 브러쉬를 사용해서 여기 두 번째 컬러를 이용해서 끝에만 조금씩 묻혀줄 거예요. 손등에서 양 조절을 해주세요. 그리고 애교살 부위에
이니스프리 목련 엔딩 섀도우를 이용해서 베이스를 깔아줄 건데요.
벌써 힙팬이 보이고 저 이거 두 통째 사용 중이고 새 제품이 하나 또 있거든요. 이게 쿨톤 메이크업 할 때 이제 붉은, 오늘처럼 좀 붉은 느낌의 메이크업을 할 때 정말 너무 잘 어울리는 베이스입니다.
베이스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와 언더 부분까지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이때 경계가 지지 않게 넓게 넓게 잘 풀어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넓게 발라줄게요. 다음 컬러는 이니스프리 말린 로즈베리 컬러입니다. 이 섀도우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컬러인데 적당하게 붉은기가 돌면서 쿨톤 분들이 음영 메이크업 하실 때 정말 잘 사용하실 수 있는 컬러예요. 말린 로즈베리 컬러를 베이스 컬러보다는 조금 좁은 영역으로 쌍꺼풀 라인보다는 조금 넓게 발라줄게요. 언더는 눈동자 바로 뒷부분까지만 발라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발라줄게요. 이 섀도우 팔레트는 너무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주변에 영업을 진짜 많이 했을 정도로 정말 예쁜 팔레트거든요. 로즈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 가지고 계시면 정말 정말 후회 안 하시고 뽕 뽑으실 수 있습니다. 진짜. 살짝 펄이 들어간 로즈 컬러를 사용해서 쌍꺼풀 라인에 발라줄게요.
펄이 들어간 제품은 브러쉬보다 손으로 발라주는 게 발색이 더 잘 돼요. 그래서 손으로 먼저 발라주고 브러쉬로 넓은 부분을 블렌딩 해줄게요. 삼각존도 브러쉬로 발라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브라운이 많이 섞인 딥한 로즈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좀 더 딥한 컬러를 사용해서 언더 삼각존 부위와 쌍꺼풀 라인 뒤쪽을 채워줄 건데 이런 방법을 사용하면 뒤트임 효과를 줄 수 있어요. 에뛰드하우스 인더카페 팔레트에서 펄이 많이 섞인 브라운 컬러와 무펄의 브라운을 믹스해서 아까 발라준 영역보다 좀 더 좁은 부위에 속눈썹 가까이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핑크 펄이 들어간 글리터를 사용해서 눈두덩이 중앙 부위에 톡톡 올려줄게요. 눈두덩 중앙 부위에 글리터를 올려줘서 좀 더 블링 블링한 느낌을 주도록 할게요. 같은 컬러를 애교살 부위에도 발라줄게요. 애교살 같은 좁은 부위는 브러쉬를 이용해서 발라주도록 할게요. 삐아 라스트 오토젤 아이라이너 재즈 컬러를 이용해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가격도 저렴하고 번짐없이 잘 유지돼서 여러 번 재구매한 제품이에요. 펜슬로는 그냥 가이드라인을 잡아준다고 생각하고 대충 그려준 다음에 면봉으로 끝부분만 쓱쓱 빗어주세요. 키스미 리퀴드 아이라이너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아이라인을 좀 더 또렷하게 빼줄게요. 이 제품도 컬러감도 예쁘고 번짐이 없어서 아주 잘 사용하고 있어요. 붓펜을 사용해서 속눈썹 사이사이를 잘 메꿔주고 아이라인을 좀 더 날렵하게 빼줄게요. 펜슬 위에 붓펜을 사용하면 라인을 그리기도 좀 더 쉬워지고 펜슬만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보다 지속력도 올려주고 라인도 덜 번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다음으로는 이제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눈썹을 그려주기 전에 꼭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줍니다.
아리따움 아이돌 브로우 파우더 케이크 1호 내추럴 브라운 듀오를 사용해서 눈썹을 그려줄게요.
저는 요 안에 있는 내장된 브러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섞어서 사용해줄게요. 양 조절해주시고 앞머리부터.
라인을 맞춰서 날렵하게 그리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색을 입혀준다는 느낌으로만 채워줄게요.
이거는 베네피트 프리사이슬리 브로우 펜슬 3번입니다.
베네피트 브로우 펜슬은 심이 아주 얇기 때문에 라인을 따거나 꼬리를 날렵하게 빼주는 데 좋아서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단점을 하나 꼽자면 비싼 가격에 비해 양이 너무 적다는 거? 비슷한 느낌의 스키니 아이브로우를 찾으신다면 저는 홀리카홀리카 아이브로우도 괜찮게 사용해서 요거를 추천드릴게요. 눈썹을 다 그리고 나면 스크류 브러쉬로 자연스럽게 한번 쓱쓱 빗어주세요.
키스미 브로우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눈썹 컬러를 맞춰줄게요.
이 컬러는 핑크 브라운 컬러로 이번 메이크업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자연스럽게 빗어주면서 눈썹의 컬러를 입혀줄게요. 이 제품은 베네피트의 마젠타 컬러 브로우 카라인데요. 보시면 봉도 되게 조그만하고 특이하게 생겼죠? 손등에 발랐을 때는 쨍한 컬러의 핑크인데 많이 묻어나오는 타입은 아니에요. 눈썹을 핑크로 물들이기보다 화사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브로우 카라입니다. 마젠타 컬러의 브로우를 눈썹에 살짝살짝 발라줄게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눈썹이 살짝 핑크기가 도는 게 보이시죠?
뷰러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찝어줄게요.
속눈썹을 최대한 바짝 올려주도록 할게요.
마스카라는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사용해 줄 건데 먼저 이렇게 블랙 마스카라로 속눈썹을 채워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브라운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포인트를 줄게요.
이렇게 보시면 두 마스카라의 색감 차이가 확실하게 보이죠? 브라운 마스카라를 단독으로 사용해도 예쁘지만 블랙 마스카라를 먼저 발라주면 눈이 좀 더 또렷해 보이면서 오묘한 느낌을 주고 속눈썹도 더욱 풍성해 보여서 좋더라고요. 다음으로 속눈썹 고데 작업을 해줄 건데요. 저는 속눈썹 고데기를 할 때 면봉으로 하는 것보다 마스카라 솔을 이용하는 걸 더 좋아하는데요. 정말 이거 한 번 하면 빠져나올 수가 없거든요. 안 해보신 분들은 정말 추천드립니다. 릴리바이레드 로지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한 번 더 마스카라 해줄게요. 블랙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메이크업 할 때는 눈을 좀 더 또렷하게 보이게 해준다면 브라운 마스카라를 사용하면 뭔가 오늘 메이크업에 다른 포인트를 준 것 같은 느낌?
오늘 뻔한 메이크업 말고 다른 걸로 포인트를 주고 싶다. 그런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브라운 마스카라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속눈썹 고데 작업을 한 번 더 해줄게요. 블러셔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살짝 톤 다운된 핑크 색깔입니다.
톤 다운된 핑크 컬러를 광대를 감싸주듯이 사선 방향으로 발라주도록 할게요.
정말 쨍한 색의 핑크 컬러이고요.
쨍한 컬러의 핑크를 볼 앞쪽에만 발라줄게요.
여기서 팁 하나를 드리자면 만약에 이렇게 블러셔를 발랐는데 너무 경계가 지고 좀 모르겠다, 망한 것 같다 하시면 이런 밝은 색깔의 그런 블러셔를 이용해서 단독으로 발라줬을 때는 정말 뽀얀 핑크로 표현이 되는데 오늘은 단독으로 말고 그냥 경계를 풀어주는 용도로 사용해줄게요.
깨끗한 브러쉬를 사용해서 양을 최대한 덜어낸 다음 블러셔 경계가 진 부분을 살살 풀어주도록 할게요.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과하게 표현된 부분이나 얼룩진 부분을 부드럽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 이제 렌즈까지 착용해 주었고요. 쉐딩으로 얼굴 윤곽을 좀 더 또렷하게 한 번 더 잡아줄게요. 하이라이터 해줄 부위에 파우더를 톡톡 올려줄게요.
베네피트 단델리온 트윙클을 사용해서 하이라이터 해줄게요.
광대, 이마, 코, 턱 끝에 하이라이터 해줄게요. 아까 썼던 브라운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언더 속눈썹에 발라줄게요. 오팔펄 느낌의 섀도우를 사용해서 눈 앞머리를 밝혀줄게요. 쿠션으로 입술색을 죽여주고 립 메이크업으로 넘어갈게요. 나스 돌체비타를 이용해서 입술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릴리바이 레드. 리바이 레드, 요건 4호 미스터리 로즈. 요 메이크업 하려고 제가 샀어요. 로즈 컬러를.
이거는 정말 예쁜 색감의 MLBB rose 컬러인데요. 이런 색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테스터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매트 립인데 발림성도 정말 좋고 정말 예쁘게 발려요. 이렇게 립까지 발라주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직 너무 서툴지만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